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기획재정위원회와 예결특위에서 활동하고 있는 양경숙입니다. 오늘이 이십일 대 국회의원으로서 마지막 날입니다. 아, 그런데, 어, 기재부가 빚더미에서 허덕이고 있는 한전과 토지주택공사 등 공기업들을 동원해서, 어, 대규모 현물 출자를 통해서 국책은행의 자본금을 늘리는 그런 위법적인 사태가 계속되고 있어서, 어, 임기 마지막 날임에도 불구하고 기자회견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심각한 현황에 대해서는, 어, 국회 예산정책처의 금융공공기관의 정책금융운영 현황 분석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재정 문제이기 때문에 좀 복잡하게 생각되실 수도 있, 있을 수 있는데요. 정말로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으로 보도를 해주실 것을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그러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기관을 동원한 국책은행에 대한 현물 출자는 국가재정농단이다. 수출입은행에 대한 한국토지주택공사의 현물 출자 이조 원은 위법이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국산업은행은 삼십조 원, 수출입은행은 오조 원의 공공기관 주식을 정부 현물 출자를 통해서 보유하고 있다. 기획재정부는 한국토지주택공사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까지 산업은행에는 일조 원, 수출입은행에 이천이십삼 년 이조 원의 현물 출자를 진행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주식 이조 원의 현물 출자를 산업은행에 한 대 이어서 수출입은행에도 이조 원의 현물 출자를 진행하고 있다.
국책은행 자기자본 비율, 즉 비아이에스를 맞추기 위해 현물 출자를 한다는 명분으로 공공기관을 동원한 왜곡된 형태와 기형적 구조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러한 경우는 세계 어디에서도 사례를 찾기 어려운 국가 재정 농단이 아닐 수 없다. 중차대한 국가재정 활동이 오랜 기간 정상적이지 않은 사실상 불법적인 행태로 운영되고 있는 것이며, 그 규모 또한 갈수록 커지고 있는 것은 심각을 넘어 매우 우려되는 사태이다. 정부가 국가재정법 제오십삼 조 예산 총계주의 원칙의 예외 제이 항 국가가 현물로 출자하는 경우와 외국 차관을 도입하여 전대하는 경우에는 이를 세입세출 예산 외로 처리할 수 있다는 조항에 근거하여 대규모 현물 출자를 계속하고 있다. 그런데 이는 현물 출자를 세입세출 예산 외로 처리할 수 있는 예외 조항을 악용하여 국가재정법을 무력화시키고 있는 것이다. 국책은행의 법정 자본금을 공기업 지분으로 현물 출자토록 허용하여 오랜 기간에 걸쳐 수십조 원의 유동성 자금 조달 창구로 전락시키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무리한 방법을 동원하여 국가 재정을 운영하는 나라가 전 세계 어디에 또 있단 말인가? 국가재정법 제오십삼 조는 예산 총계주의 원칙 예외 조항이다. 예산 총계주의 원칙은 국가 재정의 모든 수지를 예산에 반영함으로써 그 전체를 분명하게 하고 국회의 재정상의 감독을 용이하게 하자는 데 그 의의가 있다. 그런데 보관금이나 일시차입금을 대상으로 하는 예산 외 처리를 공공기관 현물 투자를 통한 국책은행 자본금 확충까지 적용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이다. 국가재정법 시행령 이십사 조에도 국가재정법 오십삼 조 이 항 국가가 현물로 출자하는 경우에 대한 어떠한 구체적인 조항이나 설명조차 없다. 국가재정법은 총칙 예산 결산 기금 보칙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예산은 총칙 편성 집행으로 구분되어 있다. 그런데 집행의 예외 조항을 공공기관 현물 출자를 통해 국책은행 비아이에스 비율을 맞추고 대출을 늘리는 것은 법리 구조와 취지에도 반하는 전혀 맞지 않는 것이다.
아이엠에프 국가 부도나 세계적인 금융위기와 같은 국가적 경제위기를 막기 위한 비상적인 조치가 수십 년간 국회 동의도 받지 않은 채 국가 재정활동의 불법적인 행태가 지속되고 있는 것이다. 기재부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구 년 만에 현금 일조 원을 수출입은행 출자를 추진한다고 발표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현재 추진되고 있는 토지주택공사를 통한 현물 출자 이조 원도 당연히 국회의 동의를 받아야 하지 않겠는가. 이를 강력하게 촉구한다. 기획재정부는 이천십육 년 산업기업구조조정 추진계획 및 국책은행 자본확충 등 보완 방안을 발표했다. 그 당시에도 사-, 한국은행이 발권력을 통해 기업은행에 대출하고 기업은행은 특수목적 회사에 대출하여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의 조건부 자본증권을 매입하는 국책은행 자본확충 방안은 한국은행법과 은행법에 위배된다는 비판을 받았다는 것도 상기해야 한다. 더욱이 한국은행은 산업은행채, 한전채, 수출입은행채를 직간접적으로 사들여 유동성 확보와 양적 완화를 해주면서 국가 재정운용의 불법 행위를 방조하고 있다. 여기에 기획재정부는 국책은행의 비아이에스 확충 및 기업의 구조조정을 빌미로 재벌 대기업과의 결탁과 유착을 공공연히 확대하면서 수출입은행의 자본 한도를 십오조 원에서 이십오조 원으로 십조 원이나 늘려주면서 공급망 기본법까지 주도하고 있다. 더 구체적으로 공공기관의 불법적 현물 출자는 국책은행마다 지분 출자 시기에 따라 평가액이 다 다르고 평가액이 장부상 잡혀있지도 않다는 것과 현물 출자 주식에 대한 위험 가중자산 계산 시 주식 익스포저에 대한 위험 가중치를 비상장 주식에는 이백오십 퍼센트로 적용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로 잡아 정부 회계상 혼란은, 혼란을 주는 등의 문제까지 야기시키고 있다.
더욱이 공기업은 돌려, 정부의 돌려막기 악순환에서 빠져나오기 어려운 빚더미가 계속 가중되고 있다는 것이다. 한국전력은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조 원 손실이 발생했고 산업은행도 연결 기준 팔조 원의 손실이 났는데도 정부는 별도의 재무제표로 천육백억 원이 넘는 배당금까지 받았다. 실제 현금이 아닌 장부상의 미봉책인 현물 출자로 고배당까지 부담하고 있는 것이다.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에 대한 현물 출자는 한국전력과 한국토지주택공사 주식 현물 출자가 가장 많다. 한전은 부채 이백조의 이자만 일조 오천억에 달하고 한국토지주택공사도 부채가 팔십조 원에 달한다. 국책은행 비아이에스 비율 하락에 대한 공기업 지분 출자라는 연명책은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러다 국책은행이나 국가적 공기업이 부실화되면 민영화를 하거나 외국의 헐값으로 팔아먹는 사태가 재발할 것이 심히 우려되는 상황이다. 국책은행과 부채가 제일 많은 공기업들이 지분 구조와 부채 증가에 서로 악영향을 주고 있는 심각한 사태가 지속되고 있는데 반드시 시정되어야 한다. 내일이면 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된다. 이십이 대 국회가 재벌의 사금고처럼 악용되어 왔던 국책은행의 자금 운용에 대한 전면적인 국정조사권을 발동하여 관련 법과 제도를 정비하고 국가재정농단의 실체를 밝혀내 책임도 추궁할 것을 강조하는 바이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양경숙입니다. 고맙습니다. 예산정책처에서 분석한 금융공공기관의 정책금융 운영현황 분석이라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 보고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